이거를 팔도 비빔면에 골뱅이를
나 법적으로 내가 두 사람
넣어서 야채를 넣고 한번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봐.
응.
이거.
지금 대답 안 해도 돼요.
먹을 수 있어. 안 먹을 거야?
생각해봐줘요.
또.
골뱅이. 맛있네요.
눈 감지 말고.
어묵 국물. 팔도 비빔면에 어묵 국물이 들어가 있더라고.
이렇게만 해도 어른들 한 세네 명 정도를 제압할 수 있어요.
어묵 국물을 먹어봤고요.
엄마, 별일 없었어? 응. 뭐해, 둘이? 그리고 호신. 야, 너 저기 편안한 옷으로 좀 갈아입어. 아, 됐어. 아, 웃어. 아, 이거 아니야. 다른 거야. 빨리, 빨리. 집중. 눈 감고. 혹시라도 마주칠 위협을 실제보다 크게 느끼지 않으려는
아이씨 아파, 이씨 아파, 이씨 아파.
내가 오늘 특별히
으아씨 아파, 이씨 아파, 이씨 아파.
극복할 수 있는 비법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시작하기 전에 도움을 주신 송광사 첫 번째, 내 앞에 나를 공격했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날 것 같은 두려움이 막 몰려올 때 양팔을 벌려서
면치.
여보터 연어
이렇게 괜찮아. 따라해봐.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다시 한번. 괜찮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괜찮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효과가 참 그리고 이거는
안 돼. 아!
내가 할게.
꿈이 미움이니까 네가 아무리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널 사랑하는 거야. 어? 아주 큰 공격을 받아봐. 얼굴이 이상하게 생겼네. 목소리가 이상하네. 별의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그럴 때마다 그런 말들에 상처받고 아파하고 결국 망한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밖에 없다는 걸 명심하자. 다시 한번 양팔을 박차고.
괜찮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두 번째, 봉인하는 나쁜 기억이나 감정, 잊고 싶고 버리고 싶은 마음들을 사실 그대로 종이에다 다 써봐. 그림으로 만들어서 상관없어.
와, 씨배다.
나쁜 기억, 아팠던 상처들은 여기에 봉인이 된 거야.
어묵 국물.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어. 사라졌다고. 알았지?
야, 다 먹었어. 미역이.
엄마, 나 학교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야지 언제까지 숨어 살 순 없잖아, 그지? 아, 지우야, 너 아저씨
어떤 형이?
아저씨가 지켜주고 싶대.
지금도 그래주고 계시잖아.
아니, 지우 아빠가 되고 싶대.
그게 가능해?
괜찮겠어?
괜찮기만 해? 강추. 아니, 헤이 강추. 강추, 강추.
뭐야?
삼촌!
오.
없을 만큼, 없을 만큼.
뭐예요?
오징어야, 오징어요. 어? 오징어 몰라? 오징어라는 육수가 신발이 왜 싫어? 힘내서 방음에 따뜻해
무서운 목이라서 집중을 해요.
아주 사소한 거 조심하자는 뜻이지. 얘 몰라? 서울 있고 고향 산다.
안 사주고 지켜준 게 좀 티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몇 동 몇 호 살아요? 몇 동 몇 호 살아요? 5천원에 대답도 4, 1562동 303호. 이사 오셨나 보네. 목표 있은데? 아이랑 지금 역할놀이 중이야. 학교 가지나?
양념권 뺏겠는데?
여기 있는 네 장의 숫자표를 한 번씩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릿수 중에서 반올림하여 1000의 숫자로 나타내면 1000이 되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이를 구하시오.
응? 양념권 뺏겨? 뺏겨. 왜 안 뺏겠다고 해가지고, 왜? 아,
그럼 뭐 가게라도 한번 차려달라던가 한번 크게 챙기던가 해야지. 왜 임대 살고 왜 남의 일 하고.
물 떠왔어요.
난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이해가 안 돼.
물, 물, 물.
아, 말해봐. 무슨 일 있었던 거야? 뻔하잖아. 지우 데려온 거 보면 그쪽에 귀책 사유 있었을 텐데.
말하면 안 돼요.
억수.
말하면 다치거든요.
뭐야? 진짜 무슨 일 있었던 거야? 그래, 뭐 우리가 뭐 그 정도 사이는 아니니까.
이게 많다. 어.
근데 나 어디 말할 데도 없고 그냥 나한테 말해줘도 되는데.
이거 뭐야? 누나 누려.
미안해요.
누나.
그나저나 골드만 완전 난리 났겠다.
누나 누려.
나 나오는 거 처음으로 해. 구경했으면 너무 재밌었을 텐데.
골드만이 무슨 상관이에요?
민기 엄마 나오고 로얄 맘블리 이상이 완전 바닥이거든.
나 안 할 건데?
회원수가 빠지니까 황 의원도 다른 맘카페로 옮길까 했을걸? 아마 세찬 엄마 입장에서는 강성훈 회장님이 지역구에 출마하니까 얼른 붙잡아 했는데 자기가 그 집 며느리였으니 얼마나 황당했겠어.
근데 무슨 맘카페에서 그렇게 정치에 관심이 많아요?
평범한 엄마들의 관심은 오로지 자식 교육 아니면 집값 뿐이거든.
근데
맘카페 회원수가 많으면 지역 내에서 영향력도 세지니까 표심 필요한 국회의원들이랑 탈바꿈해서 서로 윈윈하는 거야. 그러니까 민기 엄마같이 사리사욕 챙기는 사람도 나오는 거고. 세상이 그래. 아니 그러면 황 의원이 다른 맘카페로 갈아타는 거야? 이번 달까지 회원수 복구 못 시키면 그럴 거래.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칼같이 하는 거야? 아무 혜택도 없고 발전이 없으니까. 강통원 회장님 우리 안 받아주실까? 지우 엄마는 가짜 지우까지 했는데 진짜 다이아몬드 잘못 뽑아서 이게 뭔 일이야. 자기들 진짜.
혹시 여기 로열 맘블리 다이아몬드님 계신가요?
네.
TV. 자, TV 오수 민.
안녕하세요. 슈클라를 먹어볼게요. 맛있다.
아, 아시다시피 제가 초선 도전인데 무소속이라 도움은 좀 필요합니다. 물론 맘블리가 황근영 의원을 지지한 건 알고 있습니다만 저랑 파트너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아낌없는 협찬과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뭐야?
근데 회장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하세요? 뭐 자기가 아니, 난 그냥 지역 내에 몇 명인지 궁금해서. 아니, 저 하긴 그 회원들이 물어서 그래서 저희가 방어를 하려면은 이미지를 좀.
4월 1, 2, 3.
다 두덕한 제 탓입니다. 우리 지우가 하나뿐인 핏줄이라 제가 소개나 수업을 좀 과하게 시켰어요.
뭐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우가 음악에 관심이 있는지라 반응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만 <clears throat> 손찌검을 했습니다.
끝. 형아가 엄청 잘 먹었어요.
그게 화근이 돼서 아들 내외가 교육관과 말싸움이 좀 있었어요.
역시 멍멍 끝.
회복이 되기는커녕 점점 악화되더니 갈라서더라고요.
다 먹었습니다.
아니, 뭐 애들 키우면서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둘, 셋, 띡.
아무 그래도 조금만 그렇지.
끝. 끝.
저도.